와, 길이 빡세다. 와, 아, 힘들어. 아, 전망대가 하나 있습니다. 와, 와, 그림이다. 아, 와, 정말 예쁩니다. 마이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진안 가위박물관이고요. 네, 진안 가위박물관 앞인데요. 네, 거울이 있네요. 네, 등산로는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이산 탑사까지 1.2km, 마이산 암마이봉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루루입니다. 오늘 가볼 산은 전북 진안에 위치한 마이산으로 왔습니다. 마이산의 높이는 687m라고 하고요. 저는 최단 코스로 가기 위해서 진안 가위박물관으로 왔습니다. 예, 박물관 앞에 무료 주차하시고요. 등산로가 바로 뒤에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암마이봉까지 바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총 이동거리는 2.5km 정도 되고요. 시간은 왕복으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바로 출발해 보실게요. 고고! 네, 진안 마이산은 두 개의 봉우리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암마이봉이고 하나는 숫마이봉이라고 합니다. <laughs> 조선 태종 때 두 산봉우리가 말의 귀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마이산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508계단이 남았는데요. 이 계단을 통해서 암마이봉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이산 올라가는 길에 물 먹는 말이 있네요. 진안 가위박물관에서 마이산 탑사까지도 바로 갈 수가 있는데요. 600m만 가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정상으로 갔다가 탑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마이산으로 15분 정도 올라오시면요. 현재 위치가 여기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암마이봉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 보겠습니다. 거기서 탑사도 갔다가 다시 오보겠습니다. 지금 암마이봉 등산로 노선도인데요. 현위치에서 이쪽으로 가서 암반키 구간을 지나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 저기가 숫마이봉입니다. 경치가 보인다. 지금 저기 반대편으로 보이는 봉우리가 숫마이봉이라고 합니다. 올라가 볼 수는 없고요. 저희는 암마이봉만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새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올라온 지 22분쯤 됐는데요. 암마이봉 올라가는 데크 계단이 있네요. 네, 오늘은 6월 말인데요. 현재 온도는 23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려가지고 많이 덥지는 않습니다. 계단이 경사도가 엄청납니다.
네, 암마이봉 올라가는 길은 데크 계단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힘든 구간은 없었습니다. 경치가 좀 보이는데요. 와, 저게 바로 숫마이봉입니다. 와, 멋있네. 와, 경사도가 상당한데. 와, 경치 보인다. 이제 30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암릉 구간이 시작됩니다. 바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좀 산세가 험한데요? 오. 와, 길이 빡세다. 와, 힘들어. 후. 와, 경사도 한 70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전망대가 하나 있습니다. 와, 그림이다. 아, 와, 정말 예쁩니다. 올라가는 길이랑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요. 네, 내려가실 때는 저쪽으로 내려가시면 편하게 데크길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한 42분 정도 올라오니까요. 전망대 가는 길이 있는데요. 전망대 갔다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와, 진짜 예쁘다. 오!
저기가 화원굴이다. 네, 저기 숫마이봉 150m 지점에 석간수가 흐르는 자연동굴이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화원굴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기도를 하면은 등남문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숫마이봉이라서 저기서 전기가 뿜어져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와, 멀리 논뷰가 보이네요. 와, 정상이다. 다 왔다. 암마이봉에 도착했습니다. 암마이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네, 시간은 50분 걸려가지고 암마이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암마이봉 정상입니다. 이렇게 전망대도 있네요. 여기서 와, 쭉 보이는 진안에 있는 산들입니다. 아, 네, 암마이봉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정상 전망대가 있는데요. 와, 네, 여기도 경치가 좋습니다. 저기가 바로 비룡대입니다. 그 옆에 금색 사찰이 있는데요. 사찰은 바로 고금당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암마이봉 정상을 다 찍고 탑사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탑사로 바로 순간이동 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마이산 탑사에 도착했습니다. 마이산 암마이봉 정상에서 20분 걸려가지고 탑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하나 올 사람이
아, 호랑이가 탈출했습니다. 가지마!
볼 때가 되면 볼, 갈 때가 되면.
이갑용 처사의 동상입니다. 홀로 마이산 탑사를 30년 동안 쌓아 올렸다고 합니다. 대단하네요. 답방 왕세자 내 딸 서영이. 이런 드라마도 촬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작은 모형도도 있네요. 마이산과 돌탑, 탑사를 끼고 암마이봉, 숫마이봉이 이렇게 있네요.
저쪽에 넘어가서 쉬세요. 또 땀나겠다.
네, 저는 이제 마이산 탑사를 다 구경을 다 했고요. 이제 진안 가위박물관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